행정사님, 저는 무직이지만 면허가 꼭 필요한데요. 저도 구제가 될까요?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무직자는 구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또한 이러한 잘못된 생각 때문에 구제받을 기회가 있음에도 기회를 날리는 경우를 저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생각을 깨뜨려 드리기 위해 사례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이 의뢰인은 회사를 다니던 직장인이었습니다. 약 십 년 정도 다닌 회사였는데 코로나가 터졌고 사정이 열악해지며 결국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이혼은 했지만 자녀들을 돌보고 있는 전 배우자에게 매달 양육비를 보내야 하고 노안과 질병으로 몸이 불편하신 어머니의 병원비와 생활비 등 들어갈 돈은 많은데 직장을 그만두면서 수입이 뚝 끊긴 상황이 된 거죠. 음주운전을 적발이 됐을 때에는 정말 죽고 싶은 마음뿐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기 아니면 누가 어머니와 가족들을 돌봐주겠습니까? 아무 죄도 없는 가족들 생각을 하니 정신이 번쩍 들지 않을 수가 없었고 다시 제대로 가족들을 챙기고 삶을 살아가기 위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저도 이런 딱한 사정과 안타까운 사연을 듣게 되니 어떻게든 구제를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싶었죠. 결과적으로 이분은 구제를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면허 구제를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설득입니다. 면허가 필요한 이유가 충분 타당하며 그 밖에 여러 다른 요소를 충분히 녹여내야 설득이 가능하죠. 물론 직업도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만 그거 하나만 가지고 구제 가능성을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당장은 직업과 수입이 없는 무직자인 것은 맞지만 부양해야 할 가족이 있기에 인테리어 관련 업종으로 학원까지 등록하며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으로 인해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했죠. 아시다시피 인테리어 관련 업종은 갖가지 도구와 공구를 가지고 수도권과 지방을 가리지 않고 일이 생기면 가야 하기 때문에 운전을 하지 못한다는 조건이 너무나 치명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단순히 이런 몇 가지 이유만으로 설득이 되는 건 아닙니다. 이외에 수많은 요소와 전략 그리고 논리적인 주장과 설득의 과정이 모여 구제를 받을 수가 있죠. 모든 것을 영상에 담을 수는 없고 또 단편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잘못된 시도를 하게 되면 답이 없기 때문에 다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구제 사례는 매번 나오고 있고 영상으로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음주운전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다면 처벌은 당연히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음주운전으로 내가 사랑하는 가족까지 피해를 입게 되는 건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잘 모르겠다면 전문가를 찾아가 물어보세요. 무료로 상담이 가능한 곳이 많습니다. 저희 모두다행정사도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사건을 맡기라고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강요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게 되는 거였으면 제가 이미 대기업을 차리고도 남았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내가 면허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반드시 뭐라도 하셔서 스스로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네이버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방문해 주신 뒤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주시는 질문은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기가 어려우므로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팔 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걱정 없이 언제든 서면만으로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